안녕하세요. 글씨 유튜버 Notre Dame입니다. 오늘은 저의 첫 만년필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스테들러 TRX 사칠육 만년필입니다. 제가 만년필을 굉장히 써보고 싶었는데요. 전에 다이소 만년필과 라미 사파리 만년필을 한두 번 정도 써봤는데 많이 쓰기 어렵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잠깐 쓰고 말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제대로 한번 써보려고 알아봤는데 어떤 유튜버 분이 가성비 제품으로 이 스테들러 티알엑스를 추천하더라고요. 제가 스테들러 연필도 잘 쓰고 있어서 바로 구입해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럼 구성을 한번 알아볼게요. 만년필, 컨버터, 만년필을 보관하는 파우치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이 안에 보면 이 안에 보면 카트리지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빼고, 그러면 만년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만년필 무게는 이십오 그램인데 좀 약간 무거운 편입니다. 그리고 펜촉은 가장 얇은 이에프로 구입했습니다. 보통 F촉을 많이 쓰는데 저는 얇은 펜촉이 좀 쓰임새가 많을 것 같아서 이에프촉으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만년필의 겉면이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잡았을 때 안정감 있게 글씨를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를 한번 꼽아 볼게요. 꼽고 꼽으면 길이가 굉장히 길어 보이는데, 네, 이렇게 꼽았을 때 이 뒷부분이 무거워서 무게중심이 이 뒤쪽에 쏠리는 것 같아요. 원래 무게중심이 중간이나 이 펜 쪽에 있어야 글씨를 쓰기 편하거든요. 제 생각에 아마 글씨를 쓸 때는 이걸, 이 뚜껑을 끼지 않고 이렇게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뚜껑을 끼면 무게중심이 너무 뒤로 가 있네요. 네, 이게 약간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이게 무게중심이 뒤에 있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이 캡을 안 씌우고 쓰면은 무게중심이 딱 적당해서 쓰기 괜찮을 것 같은데 좀 짧은 느낌이 있어요. 앞으로 저는 이 캡을 씌우지 않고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캡은 이렇게 보관용으로만, 보관용으로만 쓰고 캡은 따로 놓고 이렇게 써야 할 것 같네요.
그리고 잉크는 가장 많이 쓰이는 파커사의 퀸크입니다. 색깔은 블루 블랙이고요. 이 잉크가 가장 많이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파커의 퀸크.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적당해서 쓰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잉크를 넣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결합해서 이게 돌리는 건가? 바로 꼽아서 잉크를 넣어서 휴지로 닦아주고, 저도 이걸 처음 써봐서 손에 많이 묻었네요. 이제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선 선긋기를 한번 해볼게요. 세로획. 이 잉크가 바로 안 나오고 좀 기다려야 나오니까 잉크를 넣고 한 이, 삼 분 정도 기다렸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세로획, 가로획. 그리고 제가 알아보니까 이 만년필은 볼펜처럼 눌러 쓰는 게 아니라 아주 가볍게 부, 가볍고 부드럽게 써야 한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지금 써보니까 눌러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부드럽게 사선, 동그라미, 물결. 네, 얇은 촉이라 굉장히 얇고 날카롭게 나오는 느낌입니다. 굉장히 잘 써지네요. 써지긴. 써지긴 잘 써지는데 만년필을 거의 처음 써봐서 좀 느낌이 쓰기 쉽지 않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한글 정자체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나의 첫 만년필. 나의 첫 만년필. 어, 볼펜이랑 틀리게 힘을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생각보다 쓰기가, 쓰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러면 한글 필기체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나의 첫 만년필. 그리고 한자 만년필. 마지막으로 영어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만년필. 처음이라 쓰기 너무 어려운데요. 제가 연습을 좀 많이 해서 이 스테들러 만년필로도 영상을 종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네요. 그러면 전체적인 느낌을 말씀드리면, 일단 전에 썼던 다이소 만년필이나 라미 만년필보다는 훨씬 좋다는 느낌이 들고요. 글씨 써지는 거나 그런 거는 훨씬 더 잘 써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이게 이 촉이 이에프 촉이잖아요. 가장 얇은 이에프 촉. 근데 이거는 쓰기 너무 얇으니까 쓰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만약 사시게 되면 이에프 촉보다는 F촉이 더 쓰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너무 얇아서 원래 만년필이 이렇게 쓰는 재미가 있다고 하더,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재미가 덜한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얇아서 만년필이 생각보다 쓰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럼 제가 연습을 좀 더 해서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잘 쓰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